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전철역에서 신문지를 덮고 자는 노숙자 본 적 있지? 알고 보니 노숙자가 신문지를 덮고 자는 것도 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더라고. 먼저 신문지를 덮고 자는 게 단지 이불의 부재로 인한 허전함을 달래기 위함은 아니야. 신문지를 덮으면 실제로 엄청 따뜻하거든. 신문은 종이로 된 비교적 촘촘한 재질이잖아. 그래서 공기가 잘 안 통하니까 덮고 있으면 몸에서 생긴 열을 신문지 밖으로 잘 나가지 않도록 막아줘. 그리고 신문지를 덮을 때 한 겹만 덮는 게 아니라 여러 겹을 덮어주면 그 사이로 공기층이 생긴단 말이야. 근데 공기는 열 전도율이 높지 않다 보니 우리 몸의 따뜻한 열과 신문지 바깥의 찬 공기가 쉽게 섞이지 않게 방어막 역할을 해줘. 우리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것과 비슷한 원리로 따뜻해지는 거지. 실제 식물에도 추운 겨울엔 신문지로 보온을 하기도 해. 아무튼 신문지는 저렴하고 가볍지만 보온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다는 거야. 그리고 특히 한국 신문의 신문지는 해외 다른 신문에 비해 질이 더 좋거든. 대부분의 신문지를 콩기름으로 인쇄해서 친환경적인데다가 잉크가 잘 지워지지 않거든. 몸을 대고 있어도 잉크가 몸에 쉽게 묻어나지 않는다는 거야. 한국 신문지가 질 좋기로 소문나서 파키스탄, 인도네시아 등 해외 각국에선 한국 신문을 사들여 포장지로 쓰기도 하고 음식도 한국 신문지에 담아 팔기까지 하는 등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종이야. 그리고 난 정 급하면 덮을 수는 있는데 신문지 기름 냄새 때문에 못